그들은 보이지 않는 수면 아래에서 이미 다 거래를 하고 있다는 거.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비트코인은 계속 지지부진하게 37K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가운데 제가 몇 안 되는 신뢰하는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크립토 유명인 중 하나인 아서 헤이즈가 오늘 본인 블로그에 팬더 파워라는 굉장히 재밌는 글을 올려줬습니다. 팬더는 어떤 나라를 상징하는 그런 동물입니까? 바로 중국을 상징하는 그런 동물인데 중국의 힘이 이제 본격적으로 발휘될 수 있다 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올렸는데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금 미국을 비롯해서 글로벌 전 세계 나라들은 대부분 지금 인플레이션 상태입니다. 근데 중국은 반대로 지금 어떤 상황이냐? 디플레이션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경제는 소비 시장이 아닌 인프라 투자와 제조업을 기반으로 경제가 돌아가는데 이 PPI의 흐름을 보면 이 PPI가 엄청나게 하락하고 있다. 이 얘기는 디플레이션 상태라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유동성을 빨아들여야 되지만 디플레이션은 뭡니까? 오히려 시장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중국 인민은행은 PPI가 디플레이션 영역에 있기 때문에 신용 증가를 통해 돈을 뿌려서 머니 프린팅을 해서 시장을 살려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중국은 어떤 위기가 있었습니까? 중국의 부동산 헝다부터 컨트리가든, 비구이 위안까지 줄줄이 디폴트 위험성이 터지면서 중국 시장에서 가장 큰 경제 부흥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부동산 업체들을 구제하는 거다. 그러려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결국에 유동성 공급한다. 돈 찍어내겠다라는 겁니다. 안 그래도 중국은 최근 계속해서 지준율까지 인하하면서 유동성을 풀었는데 지금 경기 부양하기 위해서 유동성 지원을 강화하겠다라고 하면서 현금 260조를 투입했다. 아서 헤이즈 말대로 지금 중국은 디플레이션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을 완화시키고 경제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돈을 찍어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서 헤이즈가 말하는 이번 블로그 글의 핵심 골자는 뭡니까? 구정은 내년 2월 중순이다. 중국의 구정은 내년 2월인데 나는 시진핑 주석이 동지들에게 멋진 홍투바오 원, 이게 뭐냐면 세뱃돈입니다. 세뱃돈. 동지들에게 멋진 세뱃돈을 제공하기 위해서 설 연휴가 끝나면 부자가 되어 가족들에게 돌아갈 준비가 되었다고 느낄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 세뱃돈이 뭡니까? 유동성 풀어서 시장에 돈 풀고 경제 살리는 거. 그래서 아서 헤이즈는 뭐라고 했냐? 나는 계속해서 T-bill, 미국채를 팔고 암호화폐로 돈을 이동시킬 거다. 왜냐하면 중국의 화폐 프린터가 본격적으로 엄청나게 돈 복사를 하는 그 시점이 명백해지기 전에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나는 채권에서 비트코인으로 옮겨갈 거다. 이런 식으로 투자자들한테 힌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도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제가 누누이 유튜브에서 캐쳐 구독자님한테는 올해 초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연준의 RRP, 역레포 자금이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지금 시장에 돈 뿌리고 있다. 연준은 앞에서 긴축하지만 뒤에서 돈 뿌리고 있다. 근데 미국도 지금 돈 뿌리고 중국도 같이 돈 뿌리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글로벌 M2, 연준과 유럽중앙은행, 인민은행, 일본은행, 핵심 4대 은행들은 언제부터 유동성 풀었냐? 작년 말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지금 돈 풀어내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그랬기 때문에 작년 말을 최저점 바닥을 찍고 비트코인이 상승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시장에 더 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대기 자금이 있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미국 투자 대기 자금이 사상 최대치에 달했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뭐였었냐?
투자 대기 자금이라고 볼 수 있는 MMF, money market fund의 잔고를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지금 현금화할 수 있는 그런 유동성 자금들이 엄청나게 많다. 이 얘기는 뭐냐? 언제든지 시장 좋아지고 만약에 좋은 투자처 생기면 이 현금화할 수 있는 돈들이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대기 수요들이 버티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특히나 주식, 부동산 이런 것들보다 비트코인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유동성이 들어왔을 때 가장 드라마틱한 상승을 보여주는 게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앞두고 기관들의 펀드 유입량을 보십시오. 9주 연속으로 기관들은 비트코인을 풀매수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펀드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고, 특히나 지난주 펀드 유입 자금 보십시오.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펀드 자금이 특히 11월 들어서 유입이 되고 있다. 당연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기관들은 비트코인 수요가 현재 가장 많다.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도 지금 굉장히 많이 매집하고 모아가고 있다. 분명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되고 나서 이더리움 ETF 준비할 겁니다. 그 준비를 지금부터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 코인베이스 보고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크립토 ETP 펀드 유입량을 보시면 10월부터 11월까지 엄청난 자금이 계속해서 시장에 들어오고 있다. 미국도 돈 풀고 중국도 돈 푸는 거에 모자라서 크립토 시장은 또 어떤 엄청난 이벤트가 있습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까지 있으니까 지금 전 세계 기관들이 돈 바리바리 다 싸들고 암호화폐 시장으로 뛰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실제 데이터는 속일 수 없기 때문에 데이터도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GBTC 프리미엄 어땠습니까? 작년에 비트코인 폭락하고 15K까지 갔을 때 그때 GBTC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48%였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15K에서 절반 가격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거진 7.5K에 살 수 있었던 겁니다, 기관들은. 근데 지금 이 프리미엄이 엄청난 속도로 회복하면서 벌써 7%까지 올라왔다. 그 얘기는 뭐냐? 기관들의 수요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이거는 분명한 사실이고 속일 수 없다. 그리고 실제로 레거시 금융, 진짜 자본시장을 쥐고 흔드는 금융 엘리트들은 비트코인에 다 하나씩 걸치고 있습니다. 꼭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 블랙록 피델리티뿐만이 아니라 JP모건은 지들이 JPM 코인 발행하고 이번에 오닉스 프로그램 RWA 시장에도 진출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모건스탠리는 비트코인 펀드를 통해서 간접 투자하고 있고, 골드만삭스, BNI 멜론, 인베스코, 뱅크 오브 아메리카 다 지금 이 크립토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난 먹거리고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이들이 판을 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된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주소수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점점 더 많은 전 세계 기관, 개인, 개미들 모두가 지금 We Are the World로 가상자산을 채택하는 움직임. 결국에 기관 자금이 유입되는 거 물론 가격 상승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비트코인이 정식 제도권 자산으로 인정받고 많은 사람들이 주식, 부동산, 채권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도 포트폴리오에 다 추가하는 움직임. 전 세계적으로 mass adoption이 일어난다면 비트코인 어떻게 되겠습니까? 필수적으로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자산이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상승하는 것은 시간 문제다. 지금 비트코인 어떤 상황입니까? 비트코인 계좌 수가 79억 명이 비트코인 계좌를 가지고 있다. 근데 이 비트코인 아래에 누가 있냐? 미국 1위 은행인 JP모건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 결국에 뭡니까? 우리들이 전통 금융시장, 이번에 은행들 다 붕괴하고 은행들이 신뢰를 점점 잃어가는 시장에서 정말 탈중앙화된 금융, 그것이 바로 비트코인이다.
우리가 계좌 개설하려면 이런 식으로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전통 금융은행 직접 찾아가서 내 소득도 증빙해야 되고 내 신원도 확인해야 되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서 얘네가 중앙화된 시스템으로 우리한테 계좌를 열어주는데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소프트 월렛, 메타마스크나 트러스트 월렛 들어가셔가지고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계좌 틀 수 있고, 그것도 불안하다 하시면은 하드 월렛 사서 디센트나 나노레저 구매하셔가지고 하드 월렛에 내 비트코인 계좌를 만들 수도 있다. 이런 탈중앙화된 점점 더 레거시 금융들이 신뢰를 잃어갈 때 우리를 살려줄 수 있는 피난처가 될 수 있는 게 비트코인이라는 거, 이 사진에서도 여실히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던 게 이번에 제가 코인베이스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되는 크립토 주식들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구독자님들이 캐쳐님 영상 보고 코인베이스 샀는데 40% 이상 수익 중이다, 불장까지 들고 갈 거다 하면서 저도요 캐쳐님 코베 넘나 잘 가네요, 감사 감사 했는데 실제로 지금 코인베이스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전고점까지 돌파하고 폭등하고 있다. 실제로 코인베이스는 작년 저점 대비 270% 올랐습니다. 비트코인 아무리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작년 저점 15K 대비해서 146% 올랐는데 거진 코인베이스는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내가 포트 구성하는데 자발트 사기는 싫고 그래도 비트코인보다 좀 기대 수익률이 높은 거 여러분들이 포트에 구성하고 싶다라고 하면 미국의 크립토 관련된 기업들 담아가라 라고 말씀드렸고, 코인베이스 사신 분들 이런 식으로 저는 미리미리 말씀드렸기 때문에 수익을 보고 계시고, 꼭 코인베이스가 아니더라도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거 스퀘어, 블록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줬고, 제가 또 채굴 기업 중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클린스파크도 이런 식으로 최근에 의미 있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진짜 코인뿐만이 아니라 미 증시 주식에서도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것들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앞으로도 알려드릴 거니까 이런 것들 잘 따라오시고, 저는 지난 21년 불장이 바이낸스 중국이 주도한 불장이었다면 이번 24년도부터 25년도 불장은 누가 주도하냐? 저는 코인베이스가 주도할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영국의 정식으로 글로벌 투자 서밋에 초대됐고, 영국 총리 리시 수낙과 세계 최대 은행 및 기술 기업의 CEO들과 지금 함께 하고 있다. CEO들과 함께 참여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 이 리시 수낙 영국 총리는 엄청나게 가상자산에 친화적인 그런 인물이고, 지금 영국은 어떤 움직임입니까? 유럽에서도 가장 빠르게 크립토 채택을 하고 제도권으로 수용하면서 전 세계 금융의 중심지 영국에서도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누구랑 함께합니까? 코인베이스와 함께한다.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이번에 MiCA 라이센스까지 획득하려고 하면서 유럽으로까지 확장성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코인베이스를 우리 투자 축으로 세워놓고 여기서 파생되는 것들 코인베이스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들을 계속해서 찾아 나가셔야 된다. 그리고 핵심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한 주요 핵심 기관들의 custodian 수탁 기업이 어딥니까? 거진 90%가 코인베이스다. 아마 이번 불장은 미국 1위 거래소 바이낸스 힘을 다 빼놓고 미국 정부에서도 지금 중국의 힘을 빼놓고 코인베이스가 군림하기 위해서 크립토 시장 전체를 삼키기 위해서 지금 이 레거시 전통 금융 엘리트들과 코인베이스가 합세해서 이 가상자산 시장을 삼키려고 하는 거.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코인베이스에서 이번에 레이어 2 플랫폼을 출시했는데 그게 뭡니까? 바로 베이스다. 실제로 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레이어 2 TVL에서 벌써 지금 3위를 차지하면서 좀 있으면 이제 아비트럼과 옵티미즘까지 따라잡으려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이 베이스 프로토콜이 레이어 2 대장이 되는 것은 결국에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거에 집중해야 됩니까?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베이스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을 우리가 예의주시해서 봐야 되는데, 현재 지금 베이스 생태계에서 가장 많은 유저를 보유하고 있는 거, 가장 큰 프로젝트들을 보면 어느 정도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실제로 가격이 상승했던 유니스왑부터 STG, 스타게이트도 엄청난 유저 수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스타게이트에 좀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스타게이트는 어떤 코인입니까? 최근에 JP모건이 RWA, 아발란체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실물자산 토큰화에 본격적으로 이제 진출하겠다라는 포부를 보였는데, 여기에 파트너십으로 되어 있는 레이어 제로, 바로 이 STG는 레이어 제로 랩스에서 개발한 RWA 관련 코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코인베이스, 베이스 프로토콜에서 이런 식으로 많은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음과 동시에 누구랑 파트너십 맺어져 있습니까? 미국 1위 은행인 JP모건, 오닉스와도 지금 파트너십을 맺었다. 그 얘기는 뭐냐? 우리가 주목해야 될 프로젝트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되고, 제가 계속 입이 아프도록 말씀드렸던 RWA의 대장 누굽니까? 체인링크. 근데 체인링크도 굉장히 의미 있는 호재가 나왔는데, 체인링크 DeFi staking 서비스가 이제 11월 28일 조금 있으면 출시가 됩니다. 체인링크 공식 트위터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체인링크 staking 하셔가지고 staking 이자까지 받을 수 있는데 staking 이자를 무려 4.75%나 준다. 그 얘기는 뭐냐? 여러분들 체인링크 들고 계시면 그냥 업비트에만 들고 계실 게 아니라 체인링크 공식 홈페이지에 이런 식으로 체인링크 staking 하셔가지고 이자까지 따따블로 받으시면 조금 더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드렸는데 어떤 구독자님이 이런 발언을 해줬습니다. 고래들은 15K까지 공포 구간으로 하락시키면서 매집하는 게 더 합리적인 판단 아닐까요? ETF 기대감으로 들어오는 신규 유입 개미들에게 차익 실현 후 진짜 바닥에서 매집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기관들이 매집하기에는 지금 비싼 가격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면서 또 한 번 저점을 갱신하지 않을까, 어떤 이런 의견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충분히 이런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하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뭡니까? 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중요하냐? 선물 ETF와는 다르게 출시하는 기관들, 블랙록, 피델리티 이런 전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들이 직접 본인들이 판매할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블랙록이나 피델리티가 비트코인 같은 거 보증해 줄 테니까 여러분들 비트코인 ETF 사세요 라고 하면 지금까지 이 비트코인 사기다, 위험하다, 폭락한다 무서웠던 이 대기 수요들이 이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전 세계 최대의 자본 세력들이 보증해준다고 하면 매수하기 겁나겠습니까? 용기가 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 분명히 비트코인은 사고 싶은데 지금 거래소는 못 믿겠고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도 이렇게 흔들리는 마당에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사는 거 너무 불안하다, 못하겠다 하는데 블랙록이 보증해주겠다, 그리고 블랙록이 보관 직접 하고 안전하게 관리해주겠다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기관과 개인들이 ETF 매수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수요를 충당하려면 이 유동성을 직접 감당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15K까지 내리면서 굳이 본인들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던질 이유가 없다. 오히려 지금 모으면 더 모아야 되지 지금 던질 여력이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마이크 알프레드라는 굉장히 유명한 크립토 분석가도 이런 발언을 해줬습니다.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 승인되면 최종 고객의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수십만 비트코인을 확보를 해야 된다. 가격을 크게 움직이지 않고는 이렇게 많은 비트코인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이 현재 블랙록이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핵심이다. 근데 여기서 여쭤보실 수 있습니다. 캐처님, 그러면 그렇게 블랙록부터 피델리티 이런 금융 엘리트들이 비트코인 ETF 출시하기 위해서 비트코인 사는데 왜 비트코인 가격은 폭등하지 않나요? 얘네들은 여러분 우리들처럼 거래소 들어가가지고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어떻습니까? 실제로 장외 거래를 통해서 기존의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많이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한테 연락을 해서 아, 내가 어느 어느 가격에 너 비트코인 10,000개 20,000개 매수할 테니까 나한테 팔어. 이런 식으로 장외 시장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거래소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10,000개, 20,000개를 매수하면 당연히 가격이 폭등하고 그러면 비싼 가격에 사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외부에 있는 장외 거래를 통해서 고래들한테 지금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라는 그런 연락을 주고받았다고 실제로 이 사람도 발언을 해줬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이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매집하는 움직임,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더라도 그들은 보이지 않는 수면 아래에서 이미 다 거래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 부분을 여러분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정도의 수량이 매집이 되고 나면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될 것이고 그때부터 가격은 더 급속도로 상승할 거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기 수요들, 지금까지 거래소를 못 믿어서 비트코인을 못 샀던 기관부터 개인들까지 블랙록이라면 믿고 풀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한 국가들이 많은데 이미 캐나다나 독일에 출시됐는데 비트코인 가격 안 올랐지 않냐? 미국도 마찬가지 아니냐? 얘네들이랑 여러분 세계 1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을 비교하면 안 됩니다. 블랙록은 어떻게 보면 전 세계 가장 돈이 많은 이 자본시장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전 세계 시총 1, 2위 기업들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자본 세력이다. 이런 애들이 출시하는 거랑 블랙록 외 다른 기관들이 출시하는 거와는 파급력이 어마어마하게 다르다는 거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좀 on-chain 데이터도 보자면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전저점 갱신한다, 또 하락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미 저는 최저점 바닥은 작년에 지났고 이제 15K에서 살 수 있는 기회는 매우 희박하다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SOPR은 실현 손익을 보여주는 그런 on-chain 데이터인데 과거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최저점 바닥일 때 SOPR이 어땠습니까? 이런 식으로 최저점 바닥을 형성했다. 근데 지금은 어딥니까? 지금 바닥을 형성하고 어느 정도 회복해서 핵심 기준선 위로 SOPR이 안착했다. 그 얘기는 뭐냐? 이런 식으로 최저점 바닥을 찍었을 때 다시 바닥을 갱신하면서 비트코인이 꼬꾸라진 적은 지금까지 역사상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바닥은 지나왔고 본격적으로 진짜 고점에는 SOPR 위로 튀어오릅니다. 근데 지금 어떻냐?
해봐야 이제 기준선 상승했고 지금 retest하고 우리가 매도를 고려해야 되는 시점에는 SOPR이 이런 식으로 튀어 올라서 상승할 때 그때가 우리의 매도 시점이라는 거. 그리고 더 중요한, 제가 시장의 사이클을 볼 때 중요하게 보는 PL multiple. 이 PL multiple은 채굴자들의 수익률을 보여주는 그런 데이터입니다. 근데 PL multiple 이런 식으로 채굴자들이 수익을 못 낼 때 이때가 보통 대부분 비트코인 바닥이었다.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야? PL multiple이 이미 이 초록색 구간을 돌파해서 보통 고점은 어딥니까? 이런 식으로 빨간색 구간을 돌입해서 이런 식으로 빨간색 구간을 터치해야 그때가 우리가 분할 매도, 차익 실현을 고려해야 될 텐데 아직도 이 빨간색 구간에 가려면 아직 멀었다. 그리고 보통 이 빨간색 지난 불장에는 살짝 터치를 했지만 이전 불장들 보면 이 PL multiple이 이런 식으로 빨간색 구간 상단까지 도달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도 시장 어쨌든 바닥은 지났지만 충분히 지금도 매집하고 여러분들이 포트를 구성하기에 절대로 늦지 않은 시간이라는 거. 그리고 더 중요한, 결국에 채굴자들이 수익을 크게 보면서 수익률이 극대화되는 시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비트코인 가격 올려야 된다. 근데 대부분의 채굴 기업을 누가 소유하고 있냐? 계속 말씀드렸던 뱅가드, 블랙록, 피델리티, 골드만삭스, JP모건, 시티그룹. 이미 이 전통 금융시장, 금융 엘리트들이 채굴 시장도 꽉 잡고 있다. 얘네들이 채굴 뭐 재밌어서 합니까? 결국에 돈 벌려고 한다. 근데 얘네들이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팔아서 이제 수익 내려면 비트코인 가격 올려야겠습니까? 내려야겠습니까? 가격 올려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미 그들은 다 판을 짜놓고 이제 비트코인 올려서 ETF 팔아먹고 이제 채굴 많이 채굴해놓고 보유하고 있던 물량들 수익성이 좋을 때 팔고 나올 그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우리는 그저 킵 빌딩하고 킵 고잉해서 잘 배 힘 딱 주고 저와 함께 구축해 나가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됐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디테일한 트레이딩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링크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으로 입장하셔서 정보 확인하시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